오늘은 벤츠 C클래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꼭 보셔야 할 차량 요약과 할인 프로모션 호구당하지 않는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할인이 좋아도 제대로 된 할인을 받지 못하고 계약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통 인터넷으로 견적 받으시면 벤츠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나 광고업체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제대로 못 받을 수도 있으니 견적 주신 분의 명함이 벤츠 소속 명함이 아니라면 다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는 오직 공식 딜러분들만 있으며 상담부터 출고까지 공식 딜러가 해드립니다. C클래스는 벤츠의 엔트리 프리미엄 세단이자 중형 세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모델 중 하나입니다. 고급감과 기술, 승차감 모두를 갖춘 모델로 첫 수입차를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국내에서는 씨이백 아방가르드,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에이엠지 씨사십삼 포매틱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각 trim마다 주행 감성과 외관, 페인트 사양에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씨이백 아방가르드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돼 최고 출력 이백사 마력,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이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로 일상 주행에 매우 최적화된 구성입니다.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으로 이백오십팔 마력, 보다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원하신 분들께 알맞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최신 S클래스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아 한층 더 날렵하고 고급스럽게 바뀌었고요. 아방가르드는 클래식한 이미지, 에이엠지 라인은 스포티한 감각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엘이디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와 다이아몬드 패턴 그릴, 그리고 십팔 인치 혹은 십구 인치 휠이 각각 적용돼 trim에 따라 인상이 달라집니다. 실내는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잘 녹아있는데요. 십일 점 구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기본으로 탑재되고 엠벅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음성 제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모두 지원됩니다. Ambient light, 고급 가죽 시트, 무선 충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전 trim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고급 세단의 느낌을 확실히 제공합니다. 승차감은 독일차답게 단단하면서도 안정적이고요. 정숙성도 우수해서 장거리 주행이나 고속에서도 피로감이 덜한 차량입니다. 안전 및 보조 운전 기능도 빠지지 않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차간거리 조절, active brake assist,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 기능도 우수한 편이라 초보 운전자도 안심하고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약 사백오십오 리터로 중형 세단 기준 넉넉한 수준이며 이 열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짐을 더 실어야 할 때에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C클래스는 출퇴근용 세단, 첫 수입차 혹은 비즈니스용 차량으로도 정말 인기가 많고요. 특히 요즘은 씨이백보다 씨삼백 에이엠지 라인을 찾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가격은 씨이백이 약 육천만 원대 초반, 씨삼백은 칠천만 원대 중반대이며 프로모션이나 재고 상황에 따라 조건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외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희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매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공식 딜러의 상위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치면서 벤츠의 잔존가치 보장 할부 프로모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잔존보장 할부란 선수금과 잔존가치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계약기간 동안 분할 납부하심에 따라 합리적인 월 납입금을 통해 메르세데스 벤츠를 경험할 수 있는 할부 상품인데요.
금융계약 만기 시 차량 반납이 가능하며 보장 잔존가치보다 매각 금액이 높으면 차액은 고객님께 돌려드리고 낮아도 최초 잔존가치를 지켜드립니다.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할부 금융을 사용하신 용도가 다르실 텐데요. 예를 들어 월 납입금이 중요한 분들이 계실 거고 납입금이 높더라도 금리가 중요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좀 더 적합한 상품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잔존보장 할부는 만기 시에도 좀 더 다양한 선택 옵션으로 고객님의 다양한 상황에 맞게 적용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